잘쓰고 잘버리기_오젬마의 또다른 세상. 안녕하세요. 오젬마의 또 다른 세상입니다. 예, 오늘은 화장품 용기 버리는 법 같이 보겠습니다. 예, 화장품은 다 사용하고 나시면 사실은 여기 잔유물이 조금씩 남죠. 요거는 대나무로 만든 휴지예요. 네. 그래서 이 안을 좀 세척을 해주시고 얘는 그냥 물에다가 먼저 하지 마시고 용량이 많을 때는 안에를 좀 깨끗이 닦아서 그리고 난 다음에 씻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어쨌든 이 화장품들이 제가 열심히 얼굴에 이렇게 치덕치덕 바르긴 합니다만 약간 화학성분이잖아요. 그래서 물에다 함부로 흘려내리면은 생태계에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깨끗이 씻어낸 다음에 한번 헹궈 주시고요. 이대로 배출해 주시면 되는데 이게 유리니까 유리는 이게 이동 중에 깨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뚜껑을 이렇게 닫아서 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에 아까 요 휴지로 똑같이 씻어가지고, 예, 이게 좀 오래돼가지고 제가 버리는 거예요. 쓰다가 보니까 <laughs> 또 새로운 상품 나오면 사람이 참 욕심이 그래서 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안에 한 번씩 닦아내서 휴지에 흡수시켜서 얘는 이제 쓰레기 봉투에 버리신 다음에 얘 마저 제가 닦을게요. 그래서 이제 물로 한번 해서 하시는데, 마찬가지로 대부분 이런 병들은 유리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유리 뚜껑 해서 버리시면 되는데, 제가 요거는 이 유리 재질은 이대로 버리시면 얘가 자원순환센터에 가서 요거 따로 배출을 거기서 한다고 해요. 간혹은 이 뚜껑이 쇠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 유리를 파쇄할 경우에는 쇠나 플라스틱은 파쇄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유리만 따로 발라내고 나머지는 그들이 알아서 또 고철은 고철대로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대로 모아서 분리배출 하신다고 하니까요. 가정에서는 이동하시는 분들이 다치지 않게 가면서 오히려 손상되지 않게, 어차피 공병을 제외한 유리들은 가면서 가서 이거를 다 곱게 분쇄를 해서 다시 재활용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 컴팩트 많이 쓰시죠? 팩트들 많이 쓰시는데 여기 버리실 때는 이거를 이게 간혹 이 안에 유리 있거든요. 얘는 거울은 버리셔야 돼요. 떼어서 버리시고, 지금 제가 요 안에는 요거 있죠. 이렇게 그 칼 같은 거로 떼시면 얘 떼지시거든요. 떼시고 얘는 이거 빼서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안에 요거 있죠. 요거 있는 요거를 버리시고 이 안에 닦아서 이 안에 다 걸러내시고 버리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나면 요거랑 이 거울 요거는 떼셔야 돼요. 떼셔가지고 플라스틱으로 버리시면 돼요. 이건 꼭 떼셔야 돼요. <laughs> 얘는 유리로 착각하실 수 있는데, 물론 유리라고 해도 유리는 따로 분리배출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거울은 제가 이전 방송에서 한번 했었는데요. 뒤에 한번 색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활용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분리배출 해 주십시오. 근데 만약 이거 못 되겠다, 나 지금 했는데 이거 정말 안 되겠다 그러면 이대로 일반 쓰레기로 버리셔야 돼요. 그럴 땐 종량제 봉투를 이용해 주시기를 권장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